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악 한 곡부터 듣고 가실게요. 네, 그러면 타루의 예뻐져라 예뻐져. 네, 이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예뻐져라 예뻐져 예뻐져라 예뻐져. 거울 속에 속삭여 가장 환하게 웃어. 이젠 새로워질걸. 나는 소중하니까. 이제 눈을 뜨면 난 피어날 테니까 봐. 늦게 잠드는 거 어 그만, 단 거 먹는 것도 어 그만, 혼자 우는 것도 어 그만, 쓰게 먹는 커피 어 그만. 소용돌이치는 무지개 가슴 터질 듯한 향기가 내 몸을 감싸고 모든 걸 바꾸네. 소용돌이치는 무지개 가슴 터질 듯한 향기가 내 몸을 감싸고 모든 걸 바꾸네. 예뻐져라 예뻐져 예뻐져라 예뻐져. 가슴 너무 뛰는 걸 뭐든 다 하고 싶어. 예쁜 옷 사러 갈까? 음악에 취한 채 나 사랑스런 모션을 더 크게 달콤하게. 밤새 컴퓨터도 어 그만, 아침 거르기도 어 그만, 전화 기다리기 어 그만, 괜히 상처받기 어 그만. 소용돌이치는 무지개 가슴 터질 듯한 향기가 내 몸을 감싸고 모든 걸 바꾸네.
소용돌이치는 무지개 가슴 터질 듯한 향기가 내 몸을 감싸고 모든 걸 바꾸네. 꿈꾸는 대로 원하는 대로 주문을 외워 믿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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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돌이치는 무지개 가슴 터질 듯한 향기가 내 몸을 감싸고 모든 걸 바꾸네. 소용돌이치는 무지개 가슴 터질 듯한 향기가 내 몸을 감싸고 모든 걸 바꾸네.
네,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오늘은 제가 재밌는 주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투니버스 공채 11기 시험 합격을 안 하느냐, 이거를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타로를 보고 왔습니다. 타로, 마법의 타로. 야, 여러분들도 한번 궁금하시고 막 그러시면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 재미삼아 한번 보세요. 저는 물론 어플로 보진 않고 제가 즐겨 찾아뵙는 그런 선생님이 있는데 그분에게서 타로를 보면은 굉장히 잘 맞아요. 잘 맞아서 이번에 보고 왔습니다. 보고 왔는데 와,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온지 아십니까? <laughs> 50대 50! 네, 반반이 나왔어요. 반반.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아무래도 이제 제가 보낸 파일을 받고 이제 호불호가 굉장히 갈린다. 이런 뜻으로 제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왜 심사를 하는 분들 중에 이제 각자가 원하는 연기 톤이라든지 아니면은 연기 패턴, 그리고 감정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네, 이런 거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 이 사람은 내가 1차에 합격시켜서 2차에서 어떻게 능숙하게 하느냐. 녹음이 그냥 안 나와서, 잘 안 나와서 다시 한번 보고 싶다. 뭐 음색만 보고도 이제 합격을 시키는 경우도 있겠죠. 왜냐하면 뭐 1차 학문에 이제 인사하는 게 있죠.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11기 공채 실기 시험에 응시하는 땡땡땡입니다. 뭐 이 항목에서부터 이제 컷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들었어요. 네. 물론 이제 뭐 선생님들, 뭐 학원 선생님들한테 들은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많이 봤죠. 네. 보고 듣고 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50대 50이 나온 게 아닌가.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었어요. 제 나이가, 여러분들은 짐작하시고 계실진 몰라도, 어리지가 않아요. 네. 어리지 않다기보다는 젊은 나이가 아닙니다. 네. 일단은 10대는 아니다. 네, 잘 아시겠죠? 10대는 아닙니다. 아, 10대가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지? <laughs> 이거보다는 톤부터가 일단은 10대 톤이 아니죠? 네. 약간 좀 뭔가 막 사연이 좀 있을 것 같고, 다양한 경험을 좀 했을 것 같고, 막 그렇지 않나요? 네. 잘 알고 계시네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소질이 있다는 거예요. 소질이 있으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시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대본이나 이제 그런 걸 받으면은 시사부터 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제 사람들이 목소리를 듣고, 아, 이 사람 뭔가 굉장히 뭔가 사연이 깊어 보인다. 뭐 이런 게 막 느껴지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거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똑같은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저는 10대가 아니라는 점. 늘 느지막이 제가 이제 성우에 관심을 갖고 도전을 했는데, 그래서 타로에서 또 하나를 봤습니다. 내가 지금 이 길이 나에게 맞는 길인지 잘 가고 있는 건지 해봤는데, 예전에 처음에 그 직업 운을 봤는데 한번 도전을 해볼만 하다라고 떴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느닷없이 갑자기 네, 이제 공채 끝나기 전 3일 전에 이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막 텐션도 막 올라가고 막 감정이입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녹음을 한번 해봤는데 wow, What? <laughs> 그냥 What? 이 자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은 막 1항목부터 막 녹음을 막 하고 막 그리고 좀 괜찮다 싶으면 이제 2항목 들어가가지고 막 연기해보고 막 다들 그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했어요. 그렇게 안 하고 바로 1항목부터 시작해서 5항목까지 한꺼번에 녹음을 한 겁니다. 한꺼번에 녹음을 해가지고 저녁 7시부터 해서 새벽 5시까지 해가지고 재녹음을 계속 해가지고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넘겼어요. 네. 지원을 해버린 거죠. 최종 제출까지 해버린 거죠. 네. 그리고 나서 이번에 다시 타로를 보고 왔는데 50대 50% 나오고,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성우의 길이 나에게 잘 들어맞는다. 이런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이 어플에서 사주를 한번 봤는데 사주에서 30대 초반에, 아니 30대 중반에 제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서 이제 그 직장 내에서 명예를 떨친다. 네, 유명 인사가 된다. 이렇게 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 진짜 이 성우 쪽이랑 맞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저 원래 유튜브 이거 할 생각도 없었는데 이 녹음을 하면서 확실히 발음도 또박또박 하는 게 느껴지고, 저희 이제 목소리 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듣고 하니까 확실히 도움이 돼요, 여러분. 도움이 됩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 오늘 이제 마감일까지, 아니 마감 시간까지 이제 몇 시간이 안 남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점심시간이고 하니까 다들 밥심으로 어떻게든 노력을 하셔서 좋은 결과, 네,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는 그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1차 시험에 합격하시는 분들, 네, 합격하시는 분들은 제가 기프티콘 하나를 쏴드리겠습니다. 아, 뭐 이거 뭐 유튜브 뭐 홍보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래요. 이제 삶이라는 게 물론 받는 것도 기쁨이지만 주는 것도 기쁨이 한 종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나의 슬픔을 이제 반으로 나눠서 이제 서로 공유를 하면은 그 슬픔이 반이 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맞나요? <laughs> 아무튼 그런 것처럼 기쁨도 나누면은 반이 된다. 이런 것처럼 네, 그렇게 하고 싶네요. 물론 저도 되면 좋겠지만 네. 아무튼간 오늘 지금 연이어서 썰을 또 풀어봤는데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끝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누가 끝마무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정말 저 어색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하고 더 소통하고 싶은데 유튜브는 뭐랄까 길면 길수록 사람들이 보지 않게 되어 있어요. 네. 사람들이 심리가 그렇습니다. 너무 많은 too much, 네. Too much information, 네, information, 네, 이것 때문에 안 그래도 막 듣고 보고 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얼마나 듣기 귀찮고 하겠습니까? 공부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얼마나 지겨워요. 흥미도 안 나는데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듣다가 꺼버리고 뭐 이런 경우가 다반사니까 네, 여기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최종까지 네, 열심히 하시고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